근데 이제 육조 스님이 말이죠.
예.
깨칠 때 기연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깨칠 때 기연 그걸 좀 얘기할까?
예. 예.
그거 다 알긴데 몰라.
아니, 뭐 금강경 뭐 독송한 소리 듣고 뭐 깨쳤다 그런 소리?
어? 아니, 금강 육조 스님이 이제 깨칠 때 기연이 보면은 말이지, 이제 여러 가지가 좀 이제 역사가 오래된 게 되나서 여러 가지 좀 있는데, 대개 이제 공통된 걸 보면은 천번지 나무장사 하다가 말이지, 나무장사 하다가 이제 금강경 말이지, 금강경을 갖다 누가 어, 나무장사 하다가 이제 나무 팔고 이리 오다 보니까 이런 사람이 짜에서 뭐 금강경을 갖다가 이러는데 말이야. 그 금강경 이런 소리를 듣고 말이지, 자기가 이제 깨쳤다 이렇게 됐거든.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렇게 됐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뒤에 말이지, 그 뒤에 또 무엇을 그 오조스님을 찾아갔거든. 오조스님 찾아갔다가 말이야. 오조스님을 찾아가서 그 가서 이제 또 어, 계시다 말이야. 계시다가 오조스님이 이제 보니까는 이제 육조스님이 이제 거의 다 됐거든. 이게 뭐 신시보리수에 사는 이제 그런 것도 그 개성 그 자세한 얘기할 필요 없다고 말이야. 다 됐는데 이게 이제 비밀이 이제 육조스님이 불러서 말이야. 불러서 또 이제 금강경을 가지고 말이지. 금강경을 가지고 예, 육조 오조스님이 이제 설법을 하시다 이런 말이 돼가 있거든. 이런 말이 돼가 있는데, 그래서 실제서 이제 응무소지 이생이심이라 하는데 이제 확실히 이제 깨치다고 이제 요렇게 때가 있다고 말이야. 이래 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쪽으로 보면은 육조스님이 무식하기는 무식하지만은 말이지. 예, 무식하기는 무식하지만은 음, 결국은 만되면 경을 보고 깨친 아이가, 어, 이래도 취급할 수 있는 게다. 경을 보고 깨친 아이가 말이야. 경을 보고 깨친 긴데 말이지. 뭐 이심전심이지만 그보단도 말이야. 그럼 금강경을 가지고 근본으로 삼아야 될 거 아이가. 혹 이래도 볼 수 있는 게다.
아니, 제가 지금 묻는 의지는 그겁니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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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무식했다는 말이죠.
응.
어째서 글 읽는 소리를 듣고 깨쳤습니까?
아니, 말이거든. 그게 중국 말이거든. 우리가 들을 땐 글인데, 글인데 중국 사람으로서는 그, 그 관계, 그 부처님 경이든지 한문이 그게 말이다 그 말이야. 자기는 말로 들은 게지 글로 들은 게 아니거든.
아니, 그냥 뭐 문자나 말이나 같은 거 아닙니까?
같은 게인데 말을 들었다면 말, 말, 말을, 말이거든 그거지. 그 뭐 자기 암만 저 무식하더라 해도 말이지. 난 말하는 게도 못 알아들어.
그런데 이제 무식, 무식했단 말이 돈황본에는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면서요?
어, 어, 어. 와, 돈황본도 있어.
무식했다는 말이.
어, 돈황본도 무엇이죠?
근데 그 보면 그런 거 이제 물론 제자들이 구결 아닙니까?
어, 어, 음.
구결이라고 전해지는데 전혀 그 이제 이 그런 그 전달 수단이 없었다는 말이죠. 어. 전달 수단이 전달 수단을 갖추지 못했다면은 음. 가령 그 이 구결이라든가 그런 게 나올 수 있었을까, 이게 의심도 돼요.
전달 수단이 그인데 어찌됐냐 하면 이제 육조 도낭본 그 원본이 이제 가장 오래됐다는 긴데, 어, 말이 말이게.
그런 더구나 이제 그 원어 원어까지도 출전 같은 게 되고 있거든요. 법, 법.
아, 출전까지 대하는 것도, 춘을 뭐 어떻게 대하냐 이러면은 막 어떻게 대하냐 이러면은, 그 열반경을 갖다 할 때도 막 열반경 할 때도 그 비구냥 그런 게 다, 다 있거든. 있는데 열반경 같은 거 할 때도 열반경을 갖다가 그 비구니 이런 걸 듣고 말이지. 듣고 이제 열반경 설명해 줬거든. 설명해 주니까는 괜히 비구니가 그 참말로 열반경 어떤 통달을 해가 있단 말이야. 보니까는 육조 스님이 그때 아직 머리 깎기 저 있어. 저 있는데 통달을 했으니까는 그 글자를 가지고 아마 열반경을 아마 다 외우는 상식 보거든. 그 차를 가지고 물었어. 차를 가지고 이 스님이 그, 이게 글자 어찌 생깁니까? 아하, 자적부지 이직지라. 나는 글자는 모르고 뜻은 알아도 말이지. 글자는 모른다 이라. 난 뜻 많은 사람이지. 뜻 많은 사람이지. 그래서 이제 이 법화경 같은 게 뭐 같은 이런 법화경 같은 것도 그랬거든. 제자를 씻어 외우라 했거든. 쭉 외우라고 그런 일이 많이 있어요. 외우라고 이래가지고 자기한테 가만히 둔다고 말이야. 이 법화경 실제 이제 법단에 누구 해가지고 저 외우고 자기가 듣고 이랬으니까네. 그래가서 이제 이건 어찌된 거 이런 자꾸 그리 평하고 한 일이 있거든. 그런 일이 마침 육조심을 갖다가 꼭 이제 그 문자를 알았다고 하기는 그 이제 곤란하다고 말이라. 어, 그런 그 증거가 있으니까네.
저는 이제 이 제가 말씀드린 것은 대개 이제 그 그런 그 스님이 말씀한 의지도 어느 문자에 음.
응. 그래. 응.
집착하지 말라는 뜻에서 하신 말씀인데 어떻게 달리 보면 말이죠.
응, 응.
음. 오히려 무식한 것이 어떤 종처럼 말이죠.
어.
종처럼 이렇게 곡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래, 남겨 육조심도 무식하지만은 말이지. 불린 문자인데, 예, 당연히 그 말씀 해놨거든. 불린 문자라 한 그것도 문자 아니냐, 이것이라.
불린 문자를 통
네. 불린 문자라 한 거 말이지. 문자 일거리 말씀해놨거든. 이리 말씀했는데, 이것이 어느까지나 말이지. 문자를 가지고 집착해서 문자를 가지고 근본을 삼지 말라, 이기라. 어떻게 깨쳐야 돼, 이 말이거든. 그래서 이제 육조심, 그, 저, 깨친 뒤에 육조심 깨치는 법을 갖다가 전한 그 대제자들이 말이야. 전체가 다 법을 쓸 때 말이지. 임제, 임제종 같은 거 어떻게 법을 모르면 저게 방망이에 두드렸지 말이지. 금강경 내놓지 않았다고 말이야. 만약 이제 그걸 갖다가 육조심 깨친 근본이 금강경에 있다 이래 본다는 말이야. 누구든지 육조하지 선종이 전부 다 의무소지 이생기시 무슨 금강경을 가지고 내놔지 이렇게거든. 천하만 되면 종사가 아무도 그러한 사람 하나도 없으니까네. 그래, 어제 내가 이해했지만은 이제 혹 싸움하는 걸 듣고도 깨치고, 혹 말하되면 이제 무신 어디 무신 저 나무 저게, 예, 뿔지는 보고도 깨치고 막 여러 깨친 기연이 많거든. 그 기연이 각각 할 뿐이지 말이지. 그것을 오직 그 문자나 그 사물에 있는 건 아니다 그 말이야. 오직 이제 자기 자신을 깨치는 여기 있는 것이지.
잠시만요.
예.
어디 질문을, 질문을 나중에 할까요?
아니, 그것도 좋아. 어.
사이사이 할까요?
아, 나중에 해도 좋고, 우리는 해서 하지. 시간이 그만 너무 깨또 나중에 하더라 하지, 그럼 또. 나 여러 가지 하자는 하지라. 한 시간 보고 때 그대로 함께네. 그 이제 우리가 이제 말이지, 어느 점으로 보든지 이제 깨쳐야 된다는 건 말이지. 깨쳐야 된다는 이것이 이제, 이제 근본이더라, 이래요. 그래서 내가 이제 말이지, 항상 말하기를 갖다가 어떤 소리 장 말하냐면은, 팔만대장경 속에서 말이야. 예, 불법을 찾으라 하는 것은 얼음 속에 불을 찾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런 소리를 합니다. 이런 소리를 한다고 말이야. 어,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것은 어디 팔만대장경에 죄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 팔만대장경에 죄가 있는 것이 아니고 어, 그 문자에 착하는 사람 말이야. 예, 문자를 숭상하는 사람에게 죄가 있다고 말이야. 육조 스님은 문자에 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이지. 예, 금강경을 뜨고 깨치고 말이지. 금강경을 깨쳤단 말이야. 깨치지만은 문자에 착하는 문자 법사는 말이야. 금강경을 갖다 여러 천만 년을 갖다 이래도 말이야. 못 깨친다고 말이야. 그거는 어째 못 깨치냐면은 문자를 갖다가 착 집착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이야. 예? 육조 스님은 말이지. 예? 문자를 갖다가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깨치고 말이지. 깨치니까네. 그러니까 이제 팔만 대장경을 집착하면은 이것은 큰 비생이 되비리고, 비생이 되비리고 말이야. 여기에 집착하지 않을 것 같으면은 말이야. 집착하지 않을 것 같으면은 이것은 참말로 이제 감로 보려야 된다고 말이야. 그렇지만은 대개 이제 피상계를 볼 때는 경이라 하면은 문자, 저, 저, 근본을 삼고 문자장 집회에서 나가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전 시임내도 어, 문자를 갖다 집항을 갖다가 근본적으로 배제하는 게 뜻이 여기 있습니다. 걔 만약 이제 이 문자만 집회가 말이지. 이리 나간다면은 이것은 뭐라고 비했냐면은 집집이월 방식이라 금경진중이 헌할이란 말이야. 집집이월 방식이야. 부처님이 직접 자기의 법문을 해놓고도 말이야. 그 어느 문자 이것은 어떤 달갈진 손가락이라 손가락에 이렇게 했거든. 손가락에 달에서 나왔단 말이야. 이 내가 지금 설명하는 것은 말이지. 이런 참 법문을 해와서는 것은 너가 다만 되면 이 내 법문을 듣고 말이지. 달 보라 이 말이지 말이지. 이 손가락 의지해서 달 보라 이 말이지. 손가락만 보고 달은 보지 마라 이 말은 아니란 말이야. 만약 말이지. 손가락을 짚어가지고 달을 생각하고 말이야. 팔만 대장경을 갖다가 불비비를 생각하고 그걸 가지고 집회 손가락 집한 사람이야. 그러면 영원히 자성을 깨치지 못하고 영원히 성불을 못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헛된 공부다 그 말이에요. 금경진이고 하나를 전하면 금경진 중에 만들면 아주 어, 생멸 가운데서 만든 헛, 저, 저게, 음, 허송세월만 한다 일입니다. 허송세월만. 어제 이제 현수 말씀과 마찬가지로 말이지. 예, 문자만 집한 사람은 미친 사람이다. 일생 동안 저기 헛된 일이다. 이리 말씀했거든. 이제 선이나 교나 말이지. 내 근본 예, 이런 방편은 다 같습니다.
선에 집한 사람 어떻게 됩니까?
어? 선에 집한 사람, 손에 집한 사람 집한 건 똑같지 뭐 그기서.
알겠습니다.
음. 그 때문에 불야타 조야타 부처도 두드리고 조사도 두드리는 근본이지 말이지. 음. 유해 집하는 보다도 결국 무해 집한 비이 더 큰 기라 난게는.
그 이제 이 깨치는 문이란 것은 말이지, 깨치는 문이란 것은 말이지, 이 실제에 있어서 어, 불교 근본 생명생이더라기야. 그 우리가 그걸 알고 나가자인데, 이 불교가 말이지, 이 딴 종교하고도 아주 말한다면은 이 다른 독특한 방법 무엇이냐면은 이 깨치는 법에 있다입니다. 깨치는 예수교나 유교나 무슨 어디 뭐 딴 저 회교나 무슨 딴 서양 문 철학이나 말이야. 어떤 문 철학이나 종교 가운데 있어도 말이야. 우리 불교와 같이 이 깨치는 이라 그런 걸 갖다가 근본으로 삼고 말이지. 예, 이래가지고 조직되어가 있는 종교나 철학은 없어요. 이것이 우리 이제 불교 근본 특색이더라 이겁니다. 그러니 마침 이제 이거 우리가 이제 이 우리 근본 생명을 갖다가 근본 노선에 이탈돼서는 안 됩니다.